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땅의 소산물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의 소산을 받느니라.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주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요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큰 폐단되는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 그 재물이 재난을 당할 때 없어지나니 비록 아들은 낳았으나 그 손에 아무것도 없느니라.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것도 큰 불행이라. 어떻게 왔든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는 수고가 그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일평생을 어두운 데에서 먹으며 많은 근심과 질병과 분노가 그에게 있느니라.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는 자기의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답하심이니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전도서 오 장 팔 절부터 이십 절의 말씀, 하나님의 선물 팔 절부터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정의와 공의가 짓밟히는 것을 보고 이상히 여기지 말라고 합니다. 이 세상에는 부정부패와 불법이 난무합니다. 특히 우리는 매일 접하는 뉴스를 보더라도 정치 이야기만 나오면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 화가 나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보고 이상히 여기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감찰하는 자들이 있다고 하고, 그리고 그 감찰하는 자들보다 더 높은 자들이 또 감찰한다고 해요. 계속해서 올라가다 보면 맨 위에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감찰하십니다.
이 세상에는 불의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한 것이죠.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일만 하면 됩니다. 우리가 불이익을 당하고 왜곡되고 억울함을 당해도 그것을 모두 다 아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주어진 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야말로 공의로우신 분이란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구 절에 모든 사람은 땅의 소산물로 살아가고 왕도 밭의 소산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왕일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밭의 소산을 먹지 않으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 로마 신화에서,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미다스의 왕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는 왕으로서 부족함이 없이 넘쳐나는, 넘쳐나는 재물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행색이 좋지 않고 술에 쩔어 있는 노인을 발견하고는 가엽게 여기어 그를 열흘 동안이나 보살펴, 보살펴 주었습니다. 그 노인은 술의 신 디오니소스의 스승이었지요. 디오니소스가 그걸 알고 미다스 왕에게 찾아가서 자기 스승을 돌봐준 보답으로 소원을 말해라 라고 하죠. 그러자 미다스 왕은 엄청난 부자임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손에 닿는 모든 것을 황금으로 바꿔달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는 그때부터 소원이 이루어지, 이루어지기 시작했고요. 미다스 왕은 맨 처음에는 너무 좋았어요. 자기가, 자기가 만지는 순간 모두 황금으로 변하니까요. 얼마나 좋겠습니까? 혹시 여러분들도 부럽다고 생각하시는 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나도 만지는 대로 황금으로 변했으면 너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나 미다스 왕은 오래가지 못했어요. 음식을 만지니 황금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 음식을 먹지 못하는 거예요. 점점 야위어져 갔죠. 심지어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자기의 딸 공주를 만지니 금으로 변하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바로 탐욕의 결과입니다. 미다스 왕은 크게 후회하며 참회하고 자신에게 걸려있는 황금의 마법을 풀기 위해 팍톨루스 강에서 몸을 씻어 마법에서 벗어나죠.
오늘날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이 이야기에 나와 있는 금의 손, 마이더스 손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혹시 들어보실 것입니다. 마이더스의 손. 많이 들어봤죠? 마이더스의 손. 마이더스, 마이더스의 손은 오늘날 무엇이든지 시작만 하면 성공하는 사람을 일컬어 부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의 미다스 왕이 이야기는 탐욕으로부터 불러온 재앙이었죠. 그러나 지금의 시대에는 이것이 재앙이 아니에요. 마이더스의 손, 성공한 능력자, 노력 있는 능력자, 시작만 하면 뭐든지 다 되는 능력자, 이런 사람이에요. 심지어는, 심지어는 바깥에 있는 학원의, 학원의 이름도 마이더스의 손 학원, 영어 학원, 막 그렇게 써있더라고요. 어떻습니까? 이렇게 세상은 앞뒤를 안 봅니다. 결과가 어떠든지 성공만 하면 돼요. 마이더스의 손은 좋은 내용이 분명 아니죠. 황금으로 변했다? 이걸로 끝이에요. 하지만 그의 결말은 좋은 결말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왕도, 왕도 밭에 소산을 먹습니다. 황금을 먹을 수는 없습니다. 금을 먹을 수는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소산을 먹어야 됩니다. 흙에서 나오는 음식을 먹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무리 높은 왕이라도요. 질문해 보시죠. 나는 그래도 미다스 왕처럼 만지는 것마다 황금으로 변하는 삶이 좋다 라고 생각하십니까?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십 절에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니 이것도 헛되도다 라고 합니다. 십 절 이후의 말씀이 대부분 다 이런 내용이에요. 여러분, 전도서의 큐티는 시월 사일 화요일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일 장부터 헛되고 헛되도다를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오 장에서도 이 모든 것이 헛된 일이다 라고 합니다. 우리가 돈을 벌고 살아가는 것이 헛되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돼요. 우리의 신념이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신념이 돈에 있냐 아니면 하나님한테 있냐 라는 것이에요.
세상에서 더 많이 벌고 더 많이 쓰고 그렇게 하고 싶어서 돈을 버는 겁니까? 그 신념이 헛되고 헛된다고 말하는 것이에요. 초반에 제가, 초반엔 제가 미다스 왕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모든 게 황금으로 변하는 손을 가졌지만 자기 사랑하는, 사랑하는 딸도 만질 수 없는 불행한 왕 말입니다. 여기에서 저의 이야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저는, 저는 점점 나이는 먹어가는데 이루어진 것도 없고 되어진 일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안정된 일자리를 찾기 위해서 공부를 시작했고 자격증을 따야겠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신념이 좋지 않았습니다. 좋은 신념으로 갖고 한 공부가 아니었어요. 시월 사일 전도서 큐티가 시작이 되었고 바로 시작하는 부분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는 말씀이었어요. 그날 하나님은 저에게 질문하신 것처럼 제 마음에 느꼈어요. 그 질문은 이렇습니다. 너는 자격증을 따서 안정된 일자리를 갖고 평생 안정된 삶을 살기를 원하느냐? 아니면 많이 벌지는 못하고 쓰지도 못하고 허덕이며 나의 일을 하기를 원하느냐? 이러한, 이러한 질문이 마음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때 저는 망설임 없이 주의 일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제가 자격증을 따서 일을 갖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저의 신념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이렇게 불안한 인생을 살아가 보니 사역도 안 되고 이도저도 안 되면 안정된 일이라도 해서 돈 벌며 살아야겠다 라는 저의 신념이 잘못됐다는 것이에요. 주를, 이, 주를 위해서 일을 해야겠다라는 신념이 아니라 솔직히 목사인 제가 목사인 제가 돈벌이하며 안정되게 살아야겠다라는 그 신념이 제 안에 있었다는 것이에요. 제가 젊은 시절 굶어 죽더라도 주의 일을 하며 살겠습니다 라던 그 모든 각오가, 그러한 각오들이 다 사라지고 이 세상에서 삶의 순리대로 살아가, 살아가길 원하는 저의 신념이 잘못됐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그것을 저에게 전도서를 통해 깨닫게 하신 것이죠. 제가 목사로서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가 라는 신념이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질문해 보시죠. 내가 지금 집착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까? 아니면 세상으로부터 온 것입니까? 여러분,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돈을 번 게 잘못됐다는 게 절대 아니에요. 신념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주를 위해서 하는가? 아니면은 오직 나만을 위해서 많이 벌어 많이 쓰고 배부르며 따뜻하게 지내기 위해서, 그 중에 하나님은 전혀 관여하지 않고 하나님은 전혀 없어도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신념이 있는가? 신념이 잘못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헛되도다. 제가 여지껏 했던 것들이 다 헛된 일이었습니다. 그 헛된 일은 저희 신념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게 아니었고 세상으로부터 온 신념이기 때문이었죠. 오늘의 보석 상자입니다. 지금 내 인생의 모든 결론은 나의 잘못된 시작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의 신념을 전도서를 통해 깨닫게 해주시 감사합니다. 나이는 곧 오십 대를 향해 가고, 향해 가고 있는데 이루어진 것 하나 없이 이것저것도 안 돼서 불안한 나머지 하나님의 일이 아닌 세상의 순리대로 살아가야겠다는 저의 잘못된 신념이 있었습니다. 굶어 죽어도 주의 일을 하겠다던 저의 믿음이 사라지고 밥벌이나 해야겠다던 그런 생각만 가득했습니다. 저를 용서하시고 주를 위해 죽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